옛날에 놈, 놈, 놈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보면은 진짜 멍청한 X 그분이 왔다 갔다 한 겁니다. 그리고 자기 권한으로 항소할 수 있었는데 합의돼 가지고 안 하고 나서 얘기하는 배신자, 그리고 선택적 항명을 하는 일부 검사들에 대해서 철퇴가 내려져야 됩니다. 문제는 내란 세력을 철저히 척결하는데 법무부 장관이 앞서줘야 됩니다. 제가 법무부 장관 여기 나오셨을 때 뒤에 앉아있는 간부들 일부 내란 세력이 있지 않느냐? 장관 뭐라고 하셨어요? 없다.
예, 없습니다.
없다. 없다고 한 그 사람들이 지금 이런 나쁜 짓 하고 있잖아요.
지금 저희 법무부의 간부들 중에는 그런 사람 없습니다. 네.
그러면 검찰은 장관이 인사한 것 아니에요?
뭐 일부 일부 간부들은 제가 임명되기 전에 주요 간부들이 임명됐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
아, 그러면 그게 뭐예요 지금? 윤석열 때 임명된 검찰 간부 가지고 응? 내란 청산 척결이 되나요? 그래서 나는 장관이 빨리빨리 인사하세요. 그렇잖아요?
예, 뭐 어떤 의원님 말씀 고려하고 저 참고해갖고 예, 어떤 검찰이 제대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 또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런 나쁜 X들을 빨리 제거해줘야 개혁에 인적 청산이 없는 개혁은 성공 못합니다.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명심하겠습니다.